말씀의 빛 아래 조용히 마음을 열며 주님의 마음에 닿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3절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마태복음 7장 3절에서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눈에 들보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들보란 길고 두꺼운 널따란 나무를 의미합니다. 대들보라고도 하죠. 집을 지을 때 중심이 되는 두 기둥을 가로질러 걸치는 나무. 그래서 벽, 지붕, 문들을 지탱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우리 눈 속에 들보가 있다는 말은 우리 내면에 자리 잡은 생각의 틀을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삶을 바라보는 틀, 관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틀은 신념이 되고 어떤 틀은 고정관념이 되며 시간이 지나면 그 틀은 내 삶의 기준이 됩니다. 문제는 그 기준이 너무 견고해져서 나의 생각과 감정만이 옳다고 여겨질 때 발생합니다. 그때 우리는 쉽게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나와 다른 이들을 틀렸다고 정죄하게 됩니다. 내 안의 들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밖에 생각 못하지? 나는 적어도 저런 식으로 안 해. 내가 보기엔 아직 부족해. 나의 틀은 옳음이 되고 타인의 다름은 틀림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우리는 타인의 작은 티를 보며 마음속으로 판단을 내리고 그 기준으로 상대를 밀어냅니다. 하지만 정작 나 자신이 어떤 시선으로 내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 내 틀 속에 왜곡된 시선은 없는지 돌아보지 않습니다. 들보는 단순히 나쁜 것이 아닙니다. 집을 지탱하는 데 반드시 필요하며 집의 공간을 나누어 질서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내면에 자리한 들보, 삶의 틀과 기준이 왜곡되고 절대화될 때 그 틀은 건강한 구분이 아닌 관계를 가르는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먼저 네 눈 속의 들보를 보라고. 너 자신을 돌아보라고. 자기 안에 고정된 시선, 절대화된 기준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는 상대의 작은 티를 판단이 아니라 긍휼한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지금도 내 안에서 뭔가를 정죄하고 기준을 들이대며 불편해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들보는 내 안에서 먼저 다루어야 할 기도의 제목입니다. 오늘도 나의 고정된 틀을 넘어 긍휼의 시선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겉으론 평온해 보여도 내면에는 여전히 정리되지 않은 판단과 비교, 불안과 열등감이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기준과 기대 속에서 자신과 타인을 재단하며 그 틀 안에 스스로를 가둔 채 살아갑니다. 이제 그 모든 마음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내어놓길 원합니다. 주님, 왜곡된 시선을 풀어주시고 닫힌 마음을 열어주소서. 정죄가 아닌 자비로, 성취가 아닌 존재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고 은혜 안에서 자유롭게 숨쉬게 하소서. 지금 이 시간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인 디아스포라 45명이 거주하는 아프리카 중서부에 위치한 라이베리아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은 내전의 상처 속에서 부패와 불투명한 관행, 언론 탄압, 여성에 대한 폭력 등 심각한 사회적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쟁범죄 법정 설치 논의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나 정치적 반발 속에 명확한 진전이 더디고 고위공직자들의 재산 은폐 문제와 예산 심사 지연으로 정부 기능 일부가 마비되기도 했습니다. 또 코로나와 에볼라 팬데믹 이후 보건 시스템은 여전히 취약하여 특히 여성과 아동 보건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라이베리아를 위해 기도하길 원합니다. 전쟁 범죄 및 경제 범죄 법정 설립이 온전히 이루어져 피해자들이 정의를 경험하고 국가가 과거를 책임있게 책임져 나갈 수 있도록 여성과 아동 보건 강화를 통해 산모 사망 감소를 위한 인프라와 지원이 충분히 제공되고 의료 시스템이 온전히 회복되어 팬데믹 여파에서 벗어나도록 주께서 도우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 하나님께서 개인에게 주신 중보 제목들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